네, 안녕하세요. 중고차 컨설턴트 와니 최대복 팀장입니다. 네, 오늘은 어, 부천에서 오신 고객님과 해가지고 우리 어메이징 뉴 크루즈를 출고 영상을 찍게 됐는데요. 어, 차량을 실제로 다 보고 다 확인한 다음에 그 다음 마지막 점검까지 해서 출고 완료가 되었습니다. 어, 고객님 혹시 출발지가 어디신지 제가 이제 간단하게 인터뷰 먼저 해보도록 할게요. 출발지가 혹시 어디신가요?
부천이요. 부천에서 왔어요. 예.
네, 부천에서 출발하셨고 혹시 이제 중고차 업체가 굉장히 많은데 컨설턴트 와니를 선택하신 이유에 대해서 간단하게만 좀 부탁드릴게요.
아니, 유튜브에서 보니까 확실히 믿음이 가셔서 믿음이 가서 그 선택하게 됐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laughs> 현재 지금 코로나 상황이어서 이제 마스크를 쓰고 영상을 찍는다는 것만 양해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어쨌든 간에 굉장히 이제 만족하실 만한 차량으로 선택을 해서 출고를 하게 됐고요. 현재 차량은 저희가 이제 사무실은 인천이고 고객님께서는 부천에서 오셨지만 해당 차량은, 해당 차량은 수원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수원까지 가서 고객님께서 원하시는 조건에 원하시는 금액대의 차량 중에서 가장 좋은 차량을 선별하기 위해서 저희가 출장을 나가서까지 안내를 드리게 됐고요. 결국에는 만족스러운 차량으로 출고를 마무리하게 됐습니다. 제가 간단하게 차량에 대한 내용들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오늘 출고한 어메이징 뉴 크루즈 차량이고요. 이천십육 년식에 약 육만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 일 점 사 퍼펙트 블랙의 완전 풀옵션 차량입니다. 어, 고객님께서는 완전 풀옵션 차량을 원하셨는데 현재 이 차량에 대해서 실제로 차량에 대한 검수나 이런 것들을 확인했을 때 문콕이나 실기스가 단 하나도 없는 상태로 정말 깔끔한 상태의 관리를 이어온 차량입니다. 네, 외관 상태도 굉장히 깔끔한 상태고 현재 준중형계에서 이제 현대 차량, 기아 차량 같은 경우는 시세별로 해서 아무래도 좀 비싼 부분이 좀 포함이 되어 있지만 쉐보레 차량 같은 경우는 굉장히 저렴한 부분이라서 금액 대비 가성비를 충분히 노릴 수 있는 차량이라 보시면 돼요. 자, 이어서 안쪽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실내 시트 또한 굉장히 깔끔하게 사용되는 부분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현재 지금 고객님의 커피와 그리고 어, 정비한 이력서까지 같이 보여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이어서 뒤쪽 시트 또한 굉장히 깔끔하게 운영되어 있어서, 어, 훨씬 더 고객님께서 만족하신 부분이 있습니다. 예, 중고차를 구매했지만 정말 깔끔하게 관리가 잘 돼 있고 모든 부품들이 안정화되어 있는, 어, 차량을 구매하시게 되면은 가격도 저렴하게 사시고 기분도 좋게 상태 좋은 차량을 고를 수가 있겠죠. 네, 여기까지 하고 그리고 제가 한번 실내 탑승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썬팅도 그냥 진하게 잘 돼 있죠.
네, 현재 주행거리 육만, 어, 육만 백오십구 킬로미터로 되어 있고요. 어, 그리고 이쪽은 지금 마이링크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카플레이까지 들어가 있다는 부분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별도의 추가적인 사전 내비는 들어가 있지 않은 상태라 보시면 돼요. 그리고 트렁크 버튼 이렇게 들어가 있고, 그리고 열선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키는 두 개로 확인되어 있는 상태고요. 지금 보시게 되면은 이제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고 핸들 오디오 들어가 있습니다. 어, 전체적으로, 어, 하이패스 룸밀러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블랙박스도 네, 잘 들어가 있는 상태고요. 썬루프는 네, 작동 잘하는 상태로 되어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고객님께서 말씀하신 예산대와 그리고 원하신 차량에 대해서 어, 저희가 인천에서 근무하고 있지만 인천에 있는 차량만 한정 짓는 게 아니라 전국에 있는 어떤 매물을 다 찾아서 간에 좋은 매물을 찾기 위해서 안내를 드리고 있으니까 중고차 컨설턴트 와니를 생각, 어, 찾아주시는 고객님께서는 저희가 항상 중고차를 구매하시는데 백 퍼센트 만족을 드리긴 어려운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백 퍼센트 가까운 느낌으로 해서 최대한 노력을 하고 있으니까 중고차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이나 뭐 구매에 대한 부분이 있으면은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되고요. 어, 많은 고객님들에게 항상 진심의 감사, 감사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예, 저는 중고차 컨설턴트 와니의, 어, 직원 최대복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